추수감사절 예배. 이 봉독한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구원, 이러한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은 추수감사절 예배인데 온 세계 기독교 교회들이 지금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감사 구원은요, 직결되어 있어요. 감사, 오늘 이 본문 말씀대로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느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리시. 올해 추수감사절은 그 어느 때보다도 점점 점점 세상 종말로 하고 있고, 또 우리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점점 하늘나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한 새하늘과 새 땅과 새 도성, 즉 천년왕국 시대가 가까이 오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떻게 해야 감사를 올바로 옳게 해서 구원을 얻어서 이제 예수님 다시는 천년왕국 가운데서 천년 동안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자, 첫째로요, 건짐에 감사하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건짐에 대한 감사를 해야 됩니다. 건짐에 대한 하나님께 감사를 할 때 구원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첫 번째로 보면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찢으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즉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심에 감사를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 첫 번째 말씀이 이 부분인데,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심에 감사하라는 겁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인데 이 추수감사절은 미국의 청교도들이 하나님의 건져주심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감사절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이것이 유래가 되어 오늘날 전 세계 기독교 교회에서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된 겁니다. 원래 청교도는요, 영국에서 살던 영국 시민들인데 그들은 예수를 믿는 절실한 크리스찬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선량하고 욕심이 없이 그저 예수를 믿고 세상에서 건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주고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면 어느 세상에서 주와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소망을 가지고 살던 완전한 크리스찬들이었어요. 당시 영국은요, 해가 떨어지지 않는 대영 제국을 만들어 보자는 목표를 가지고 세계 정복에 나섰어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아침에 해가 영국에 떠서 해가 져가잖아요. 해가 져서 다시 영국에 올 때까지 한 바퀴 돌 수 있는 그 거리를 전부 다 정복을 했다는 거예요. 이러한 국가 정책의 청교도들이 걸림돌이 되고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이 청교도들을 사우샘프턴 섬에 유배를 시킨 겁니다. 유배지에 도착한 청교도는 막상 섬에 도착해 보니 살인자, 강도, 범죄들과 함께 유배돼서 섬에서 같이 살게 되었으니 말이 그렇지 어떻게 살 수가 있겠냐 이거. 우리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자녀를 데리고 그 험악한 속에서 어떻게 살 수가 있겠어요? 그야말로 하루하루가 악몽의 삶이었어요. 이를 견디다 못해 하나님께 간구하자 이 험악한 속에서 하나님이 건져주신 겁니다. 오늘 이 건짐에 감사하는 것은 이 부분입니다.
우리도 이와 마찬가지로 지금 세상을 얼마나 완악합니까? 이러한 완악한 세상 가운데서 그래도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하나님 동서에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켜주시는 것, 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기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건져주시지 아니하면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사실 맞는 것이 청교도들 보세요. 하나님이 건지지 않았으면 그 섬에 살아갈 수 있었겠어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을 지키고 이 세상 가운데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시대가 됐습니다. 지금 보면 말이 그렇지 말로 교회를 다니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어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뜻을 따라 삽니까? 이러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그래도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백성 삼아주시고 우리 교회로 또 교인으로서 성도로 세워주시고 이토록 믿음을 지키고 살 수 있다는 거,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건짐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잘 모르지만 우리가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얼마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역사하는 줄 압니까? 아니 우리 교회에 그동안 뭐 신천지가 됐든 구원파가 됐든 다락방이 됐든 한 사람이 들어온 사람 없잖아요. 그 사람들이 안 들어와요. 그만 하나님 지키고 계시니까 안 들어오는 거 아닐까? 이것을 알고 건짐에 감사하라는 거예요. 내 친구 중에 하나가요. 아버지가 술만 먹고 어떻게 두드러 패고 행패를 부리는지 도저히 살 수가 없어서 서울로 올라왔어요. 내가 잘 아는 친구. 근데 서울에 와서 하다가 보면 교통사고로 뇌진탕이 꺾어가지고 세브란스 입원했는데 한마디로 뇌사가 된 거예요. 근데 그걸 누나가 붙들고 분명히 뇌사면 외국에서는 뇌사면 사망이다. 근데 숨을 쉬, 호흡이 있다고 해서 그걸 영, 중환자실에 놓고 장례를 한대요. 아, 이 사람이 십오 일 됐는데 갑자기 일어난 거예요. 꿈에 갑자기 십자가 보이고 십자가 빛이 확 몸속에 들어오니 자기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하다고. 자기는 교회도 안 다니고 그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기 엄마가 시골에 익산 지역에 사는 사람인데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가 그렇게 행패를 심한지 엄마 돌아가신도 안 간 거예요. 근데 다시 살아나서 집에를 가봤어요. 근데 동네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어디 헛간에 가면, 너희 집 헛간에 가면 엄마가 거기서 다 놓고 그렇게 기도하다가 돌아가셨다. 그래서 헛간에 들어가 봤더니 엄마가 얼마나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는지 그 무릎 자국이 두 개가 딱 파여 있더래요. 보세요. 이 아들은 자기를 건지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해줘도 엄마가 자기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했는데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죽고 나서 다시 살아서 가보서 알게 된 거예요. 우리가 건짐에 감사하는 건 이겁니다. 우리도 지금 잘 모르는데 하나님은 우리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시요. 나 역시 우리 교회 식구들 하나님이 어떻게 건지고 어떻게 건지고 어떻게 건지고 어떻게 살리고 다 알고 있습니다. 그 건짐에 감사할 줄 알아요. 감사로 제사를 지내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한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라 했어요. 물에 빠진 사람 건져줄 수도 있어요. 근데 뭐요? 건져야 주지. 물에 빠져 죽어갔는데 안 건져지고 그냥 가겠어요? 그 다음 행위는 물에서 살아난 사람이 해야 될 행위 아닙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 분명히 하세요. 이건 그냥 드리는 시편 오십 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의 말씀이 아니고 우리 가운데 실제적으로 일어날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감사로 제사를 지내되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많이 하라고 아니에요. 크게 하라고 아니에요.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 건짐을 받는 거에 대한 감사를 할 줄 알아야 배은망덕지 안 걸릴 거 아닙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을 정리해서 정말로 하나님이 건져주심에 감사해서 그 행위를 옳게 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삶의 생활의 사업에 또 우리의 새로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영화롭게 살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함께 하심에 감사하시오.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심에 감사할 때 구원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본문 두 번째로 제시한 부분은 이 부분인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심에 감사할 때 우리의 가정의 삶에 건강의 사업에 구원함을 베풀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믿으시면. 자, 이 청교도들은 영국의 영향권에서 탈출하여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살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메이플라워라는 낡은 범선을 타고 지중해를 건너 신대륙으로 목적지를 정하고 섬으로 출발하는 거예요. 청교도들이 타고 함께 항해하는 지중해는 바닷물이 먹물같이 까맙니다. 우리가 여기서 깊이 생각해 보세요. 가족을 데리고 시커먼 바닷물을 헤쳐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배는 낡았지 바닷물은 시커멓지. 여기에다가 바람이 불면 그 시커먼 바닷물이 배 갑판까지 몰려 들어오지. 그 두려움과 공포가 얼마나 심했겠어요. 더군다나 그들이 가야 할 목적지도 어떤 땅인지 어떤 사람이 살고 있는지 아무것도 알 수 없는 미지의 땅 아닙니까? 이 청교도들은 두려움이 몰려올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이 대서양, 이 지, 지중해를 잘 건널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또 신대륙에 상륙해서 그곳에서 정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러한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청교도들과 함께 해주셔서 험한 바다를 건너서 신대륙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고, 신대륙에서 풍토권과 그곳에 있던 인도들과의 싸움에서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일년 수확을 얻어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 이 추수감사 유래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바다를 건너 어떻게 신대륙에 정착을 하고 어떻게 농사를 지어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겠냐 이거요. 함께 하심에 감사하는 것은 이 부분입니다.
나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지 않았더라면 이 일은 어떻게 극복인지 도대체. 그래도 힘들고 어렵지만 일월 달부터 지금 십일월 달 금년도 한 달이 남았는데 그 어려움 속에서 한 달 한 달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점점 점점 앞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이제 우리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은 열방 기업을 세우기 위해서 열방의 기업을 세우고 광명의 기업을 세우려고 이 도시 만두를 이제 해결을 해서 어떻게든지 광명의 기업들을 세워서 가족을 지옥을 전국 순방에 앞장서란 하나님 뜻을 가지고 지금 도시 만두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 어려운 판국에 어떻게 할 수 있겠냐 이거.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감사하는 건 이 부분이에요. 우리가 어떻게든지 이 그 어려움을 극복 세상 바닥 가운데 사랑하는 하나님 주신 축복을 받아 내 가정, 내 자녀, 내 가족, 내 형제를 살리기 위해서는 함께 하심에 감사해야 해요. 우리 자신은 잘 모르고 있어요. 우리 식구들을 살려보려고 내 나름대로 얼마나 최선을 다하고 속을 끓고 있는지 아세요? 오늘 추수감사 예배인데 제단에 올라와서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이 하나님 제단에 역사해 주시고 이 기도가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 광명의 기업들 사업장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오늘 또 이 사업장에 함께해 주십시오. 나도 이 기도가 나오고 얼마나 여기에 골몰을 하고 신경을 쓰면 이렇게 기도가 나오겠어요. 자, 그러니 우리가 감사할 줄 알아야죠. 감사할 줄 알아야 하나님 붙들어 줄 거 아닙니까? 근데 이렇게까지 하고 있는데도 우리 식구들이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감사할 줄 알아야죠. 감사를 제사로 지낸 자가 나라를 영화롭게 한다고 했잖아요. 오늘날 미국이 세계 최대의 국가가 되지 않았습니까? 감사로 제사를 지내니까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세계 최대의 국가로 성장이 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감사할 때 세상 가운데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삶의 역사해 주시고 우리 가정의 삶의 사업에 함께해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최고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역사하심에 감사해 주시고 역사하심이야말로 구원의 확신이다. 하나님의 역사를 할 때는 하나님과 뜻이 부합되기 때문에 역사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영국의 청교도들이 세계 최대의 국가를 이룬 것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청교도들이 유배된 섬에서 건져 주실 때도 하나님께 간구하는 교도들이었기 때문이고, 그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지중해를 건널 때에 폭풍우가 몰아치고 극한적인 어려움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함께 하심을 가지고 감사했기 때문이에요. 또한 신대륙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받게끔 하나님과 의지를 같이 하고 감사했기 때문이에요. 어느 날 미국이 세계 최대의, 최대 United of America가 된 건 천구백삼십 년 무디를 위시한 여러 선교사들이 복음을 들고 세계 선교에 앞장섰기 때문이에요. 당시는요, 일 차 대전이 끝나고 세계가 굶주리고 더군다나 페스트 질병으로 유럽의 삼분의 일이 페스트 질병으로 전부 죽음을 당했습니다. 삼분의 일이 죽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대단한 거예요. 온 세상이 절망이 있을 때 무디를 위시한 복음의 사역자들이 세계 선교에 앞장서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러한 미국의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했고, 당시에 세계를 석권하던 유럽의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태리, 일본 이 최대의 국가들이 무너져버리고 미국이 세계 최대의 국가로 성장된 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같이 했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보면 대영제국이 함께하던 하나님의 역사가 미국으로 바뀐 겁니다. 영국도 마찬가지로 아주 작은 섬나라입니다. 이러한 섬나라가 대영국이 되, 대영 제국이 돼서 해 떨어질 수 있는 날이 없도록 만든 것은 용기병을 일으켜서 예루살렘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십자군들이 해방운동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같이 한 거예요. 역사가 함께. 이러한 역사가 미국으로 건너가서는 미국이 복음을 가지고 세계 복음화에 앞장섰기 때문에 하나님 역사가 같이 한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어떻게 하면 가족을 지옥을 전국 순방에 앞장서야 될 것인가. 이 어둠의 세상을 밝히고 캄캄히 만민이 가릴 때 오은의 복음과 삼은의 축복의 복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고 하나님 함께 하심을 주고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한다는 걸 증거를 해야 되고, 그러한 증거가 있을 때 하나님 같이 하는 거예요. 다른 건 뭐 모르는 게 좋아요. 알면 병입니다. 교회에 대해서도 깊이 알라고 하지 마세요. 알면 병이에요. 그냥 아무것도 안 보이고 오직 몸된 교회를 받들어서 가족을 지옥을 전국 순방에 앞장서라는 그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행해야 되겠다는 이러한 일념으로 나가면 하나님 역사하지. 지금 우리 성지에 오는 몇몇 권사님들이 우리 교회에 대해서 잘 몰라요. 모르고 하는 게 약이라고. 그냥 모르고 어떻게든지 내 가족을 살리고 이 어둠의 세상을 밝히고 가족을 지옥을 전국 순방에 앞장서야겠다는 이러한 이러한 뜻을 가지고 가니까 여기에 뜻에 아무것도 모르고 동참만 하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같이 해서 지금 변화가 되기 시작하고 있어요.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기에다도 이렇게 추수감사라고 또 여기 다 재단에 보내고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 새끼들이 기적이 안 일어나는 것은 너무 알아서 탈이에요. 뭘 그렇게 알라고 그래요? 알면 병이요. 모르면 약입니다. 정말로 하나님 뜻을 같이 해서 아, 영국의 청교도들이 어떻게든지 이제 복음을 가지고 세계 복음화에 앞장서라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는데 이상하네. 하나님이 또 복음을 전가라 할까? 정말 이 복음이 맞는 건가? 아, 이러고 있었다면 지금 거지 되어버렸을 건데. 미국이 점점 점점 그 세계 최대의 국가 요즘 아주 부도 위기까지 온 것은 성경에다 하나님 뜻을 받들다, 받들겠다고 대통령이 선서를 하는데 이걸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역사도 없어지지. 그러니까 밤낮 지금 아주 하마스하고 전쟁을 하고 있고요. 응? 러시아의 전쟁에서 그게 난리고 이제 그것도 몰라고 이제 헤즈볼라한테 얻어 터지고 그냥. 하나님 역사가 끊어진 건 하나님 뜻과 부합되지 못하면 역사가 끊어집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을 같이 하면 하나님 우리 삶의 생활에 역사를 해주게 돼 있어요. 뜻을 같이 하세요. 하나님과 뜻을 같이 하세요. 그래야 우리 가운데 전능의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전능의 하나님입니다. 그는 여호와, 없는 걸 있게끔 불가능을 가능하게끔 죽은 자를 살리는 그 전능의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서 일어나 빛을 발해서 가족을 지역을 전국 승방에 앞장서도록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기 위해서 정말로 하나님 뜻을 같이 하고 몸된 교회와 뜻을 같이 하고 일어나서 빛을 발해서 가족을 지역을 전국 승방에 앞장서리라고. 나 역시 모든 걸 버리고 여기 담임 목사로 지금 삼십 년째인데 나 스스로 생각해도 나는 뭔 생각을 안 해보겠어요 지금? 아, 뭐 퇴직금을 줄 거예요? 뭘 줄 거예요? 오로지 그 하나님 뜻을 받들기 위해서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 식구들을 일어나 빛을 발해서 광명의 기업을 세우고 광명의 일꾼들이 돼서 이 어둠의 세상을 밝히고 내 가족과 내 자녀와 내 일가 친척 형제 이웃을 복음하는 데 앞장서라고 여기에 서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이 하나님 뜻을 받드는 데 의지를 같이 하고 나가면 하나님 우리 삶의 생활에 사업에 건강에 기적과 같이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